여기 구독해.
손님 모닝콜을 해주기 위해 평소보다 30분 일찍 일어났다. 목이 말라 일어나서 물 한 모금을 마셨다. 그리고 불을 켜서 아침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다. 찬물로 씻어 졸린 눈을 억지로 뜨게 했다.
지금 시각 5시 55분입니다. 어제 새벽 1시에 손님 한 분이 6시에 모닝콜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평소보다 좀 일찍 나왔습니다. 예, 손님 모닝콜입니다. 예.
전화를 끊자마자 예약이 들어왔다. 휴게 시간 동안 들어온 예약 메일을 확인하고 엑셀 파일에 기입했다.
어제 새벽에 누군가 주차장에 떨어뜨리고 간 것 같습니다. 어제 저희가 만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손님 중에 그 남녀 커플이 술이 돼갖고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아마 그분들 것 같습니다.
역시나 다를까 7시쯤 되어서 그 커플에게 전화가 오고 얼마 뒤 폰을 찾아갔다. 아침이면 정수기 위에 믹스커피가 바닥나 있다. 바닥나 있는 믹스커피와 녹차를 채워 넣었다.
이제 정산을 합니다. 어제 사이트로 들어온 것들과 그 다음에 카드로 계산한 것, 그리고 현금으로 들어온 것, 전체 금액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입실할 손님들 스케줄을 한 번 더 확인을 해봅니다.
네, 맞네요. 금액이 맞으면 호치개수로 찍고 금일 날짜를 적어줍니다.
물이 공짜라 보니 손님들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 꼭 한 개씩 들고 나간다. 그래서 물을 채우기 위해 두세 번씩 왔다 갔다 하고 있다. 학원에 들어가면 강아지들의 냄새와 짖는 소리가 친근하게 다가온다. 오늘 손님은 포메인데 미용을 하기 싫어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다. 몸을 심하게 틀 때마다 안아주고 달래주었다. 오늘은 편의점에 가서 간단히 점심을 먹었다.
아, 뜨거워. 오늘 점심입니다.
오늘은 계산대 앞에 있는 닭강정이 눈에 들어왔다. 왠지 라면보다는 그래도 속이 든든한 고기가 땡겼다. 그래서 2,000원짜리 치킨 강정을 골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었다. 돈을 절약하기 위해 음료는 사지 않았다. 학원을 마치고 수정씨가 일하는 초읍동 미용실에 갔다. 강아지들 안부를 묻고 애기들 머리 깎을 때가 되지 않았는지 물어보았다. 머리 깎을 때가 다 되었다고 해서 서로 스케줄을 확인하자고 하였다. 수정씨는 애인과 장거리 연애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남자친구와 결혼해서 둘이 같은 집에서 즐겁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